안녕하세요. 증시레이더의 OneShot입니다. 오늘 방송은 주식 초보가 놓쳐서는 안되는 최신 핵심 증시 뉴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월 십일부터 십사일까지는 어떤 뉴스가 있었는지 함께 보시죠. 지난주 뉴스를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우한 폐렴 우려로 한 주를 시작했었습니다. 그렇지만 예상치 않았던 기생충의 아카데미 시상식 수상과 테슬라의 중국 생산 재개, 우한 폐렴으로 중국 생산이 멈췄는데 전 세계에서 전기차 시장이 가장 큰 데가 중국이죠. 근데 이제 거기서 테슬라가 중국 생산을 재개한다는 뉴스로 인해서 증시가 분위기 반전을 이뤘습니다. 그리고 주중에는 역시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지난주에 생각했던 갤럭시 언팩 이공이공 행사가 있었고요. 또 주 후반에는 미국 반도체 업종의 상승 뉴스가 나오면서 한 주간의 증시 상승을 이끄는 뉴스가 연달아 나왔습니다. 이제 세부적인 내용 함께 보시죠. 자, 신종 코로나로 세계 경제가 충격파에 빠졌습니다. 이에 따라서 한국도 성장률의 직격탄이 예상이 되는데요. 올해 중국이 성장률이 전년 대비 삼 퍼센트 가까이 급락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중국의 올해 성장률은 약 육 퍼센트를 사수하느냐, 사수 못하느냐, 이제 이게 중요한 관심사였는데요. 이 우한 폐렴으로 인해서 당연히 육 퍼센트는 못 가는 거고 이게 삼 퍼센트까지도 떨어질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이제 더구나 여기서 가장 영향을 우리나라가 많이 받는데 우리나라 경제는 이 점 일 퍼센트 성장할 거로 예상이 됩니다. 과연 이게 될지 모르겠는데요. 실제로 자동차, 호텔, 백화점, 면세점 등의 직격탄이지 않을까란 말씀을 드리면서 관련주로는 중국 소비주가 있겠습니다. 자, 기생충이 아카데미 사 개 부문을 수상했습니다. 각본상, 감독상, 국제장편영화상, 작품상을 수상했고요. 그 관련주의 주가 상승 속에 특히 이제 기생충 제작사인 바른손 이엔에이가 한 주 동안 주가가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엄청나죠? 이천 원대에서 시작해서 육천 원 넘게 갔었으니까요. 어쨌든 기생충 관련 테마는 이 정도로 끝난 거고요. 더 재밌었던 건 이제 그 기생충 관련주에서 짜파구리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만들고 있는 이제 농심의 주가도 움직였다는 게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자, 전기차 관련주가 싱싱 달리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호실적과 유럽연합의 전기차 확대 소식에 국내 전기차 관련주의 주가가 급등했는데요. 사실 전기차가 십팔 년도에 많이 갔고 십구 년도에 쉬었죠. 일 년 동안 거의 뭐 배터리 부품 문제가 뭐 폭발이고 뭐 이런 게 있어서. 근데 지금 다시 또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 전지를 생산하는 엘지화학이 현대차 시총을 추월하기도 했고요. 이미.
특히 이제 미국에서는 테슬라 시총이 지엠과 포드의 시총을 추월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롬 파월 의장이 미국 경제의 자신감을 피력했습니다. 지난주에 있었던 하원 연설에서 그 낮은 수준의 실업률과 또 낮은 수준의 임금 상승률, 그러니까 일자리도 많이 찾고 구하고 그러면서 또 임금도 안정되는, 원래 일자리가 부족해서 사람을 막 뽑으면 임금을 더 줘야 사람들을 뽑잖아요. 그래서 임금이 올라가기 마련인데 여기는 많이 뽑기도 하고 임금 상승도 적고 굉장히 미국 증시는 좋죠. 그래서 그리고 또 이제 고용 창출 증대 등 현재 상황이 앞으로도 지속될 거라고 자신 있게 얘기했습니다. 다만 우한 폐렴이 일정 그 글로벌 경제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예상은 했, 했는데요. 시장이 역시 가장 제롬 파월 의장의 발언 중에 관심을 가졌던 추가 금리 인하에 대해서는 향후 어떤 결정된 경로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언급을 회피했습니다. 자, 중국 증시가 칠 일 연속 강한 반등을 이뤘습니다. 우한 폐렴 폭락 이후 칠 거래일 연속 반등세를 기록했는데요. 이 같은 주가 회복세는 증권사 등 기관 매수세와 이제 해외 자금 유입에 힘입은 것으로 판단됩니다. 특히 이제 그 저가 매수세가 들어온 거죠. 그리고 이제 시장은 장기적인 상승 기조에는 변함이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갤럭시 Z 플립이 호평을 받았습니다. 저 지난 방송에서 우리 엄청 얘기했었죠. 과연 이게 어떤 시장의 반응을 얻을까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그 갤럭시 Z 플립, Z 플립이 공개된 후에 각종 언론과 미디어에서 높은 제품 완성도, 다들 너무 이쁘대요. 휴대하기도 좋대요. 그러니까 안 좋은 얘기가 별로 없어요. 거기서 호평 일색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국내외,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 뭐 싱가포르 이런 외국 온라인몰에서도 거의 삼십 분 만에 매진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완판을 기록한 거죠. 그래서 금주도 일단 관련주의 그런 주가에 관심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폴더블 폰이 이천이십오 년에 일억대를 돌파할 거라고 합니다. 폴더블 폰은 다음 십 년 동안 프리미엄 폰 시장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게 될 라인업으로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고가 폰이 앞으로 폴더블 폰으로 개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애플을 포함한 주요 스마트폰 업체들은 폴더블 폰을 갖고 있어야 할 것이다 라고 시장이 예측하고 있는데, 사실 폴더블 폰을 라인업으로 실제로 낸 건 지금 삼성전자뿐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애플도 내야 되고 화웨이도 내야 되고, 그러니까 어쨌든 폴더블 폰 자체는 성장하는 섹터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황교안 대표가 종로에 전셋집을 드디어 구했다고 합니다. 예, 근데 이제 전셋집을 구했는데 혜화동에 구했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구하면서 본격적인 총선 모드에 돌입했습니다. 근데 혜화동은 아시겠지만 대학로가 있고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층이 많이 사, 사는 곳이며 모이기는 곳이기도 하죠. 근데 이제 한국당이 이십, 이십 대 총선에서는 이 지역에서는 계속 지는 등 열세 지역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공략하기 위해서 황교안 대표가 종로의 집을 구했고요. 반대로 이제 이낙연 대표는 교남동에 전셋집을 구해서 이제 이 교남동에는 좀 나이가 많고 지긋 있고 이제 보수층이 굉장히 많아서 이제 그분들을 설득하기 위해서, 어, 이낙연 대표가 그분을 구했다고 합니다. 자, 어떻게 내용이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원샷이었습니다.